춤 이야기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앞으로 우리가 궁중무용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몇 가지 배경 지식에 대해서 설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료의 주인공은 두 분이십니다. 한 분은 정조대왕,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정조의 어머니이자 사도세자의 부인인 혜경궁 홍씨입니다. 혜경궁 홍씨의 초상화는 지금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 없습니다. 탱화로 그려진 상상화입니다. 정조대왕의 초상화 역시 전해져 내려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조대왕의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릅니다. 어진, 조선시대 때 왕의 공식적인 초상화를 어진이라고 합니다. 임금 어자에 참진자, 임금의 참된 모습이죠. 조선의 왕이 26분이신데요. 현재까지 어진이 전해져 내려오는 분은 단 4분입니다. 조선을 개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죠. 21대 영조대왕의 어진입니다. 25대 철종, 이 어진도 불타서 겨우 절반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26대 고종의 어진입니다. 정조대왕의 어진은 없습니다. 그래도 상상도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길범 화백께서 1989년도에 그리신 표준 영정입니다. 구군복, 조선시대 무관들이 갖추어 입던 군복을 입고 있는 정조의 모습입니다. 1927년에 조선 총독부 시절에 출간됐던 열성어진이라는 책에 실린 정조의 얼굴입니다. 또 1931년에 조선 총독부가 발간했던 선언보감이라는 역사책에 실려있는 정조의 얼굴입니다. 앞에 열성어진이나 선언보감에서는 조선왕의 모습이 아주 초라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요, 정조대왕과 혜경궁 홍씨의 화성능행입니다. 정조 19년 차인 1795년 윤 2월 9일부터 16일까지 7박 8일 동안 화성에 있는 사도세자의 묘소를 참배하기 위해서 행차를 합니다. 정조는 창덕궁 돈화문에서 출발해서 한강을 건너서 수원 화성에 있는 화성행궁에 도착합니다. 능행도에 그려져 있는 화성 전체 모습인데요. 확대해 보면 화성행궁의 모습도 상세히 나옵니다. 의궤도에 있는 화성의 모습입니다.
당시의 장면들이 상세하게 그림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화성, 능행, 도병. 화성에 있는 능행처에 있을 때 그림으로 만든 병풍입니다. 전체가 8폭이죠. 현재 보시는 거는 국립고궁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도병입니다. 이 도병은 각 그림마다 별도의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예컨대 첫 번째 그림은 화성, 성묘, 전배도, 마지막 여덟 번째 한강, 주교, 환후도. 먼저 첫 번째부터 보죠. 정조는 이틀에 걸쳐서 화성행궁에 도착한 다음날 아침에 공자의 사당인 명륜당에 가서 참배를 합니다. 또 정조는 화성행궁에 있는 낙남헌에서 화성과 인근 지역의 유생들에게 과거시험을 실시를 하고 합격자를 관리로 등용합니다. 세 번째 그림이 오늘 주제인 봉수당 진찬도입니다. 행행 네 번째 날인 윤 2월 12일에 화성행궁의 봉수당에서 혜경궁 홍씨를 모시고 환갑잔치를 벌입니다. 그 다음날 정조는 서울에서 내려온 원로 대신 15분과 화성에 거주하는 80세 이상 노인 384분을 초대를 해서 양로잔치를 베풉니다. 그리고 정조대왕은 화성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서장대에 올라가서 군사들을 배치를 하고 주간과 야간에 걸쳐서 군사훈련을 실시를 합니다. 또 정조는 신하들과 함께 활쏘기 시합을 합니다. 그 이후에는 불꽃놀이를 해서 화합과 단합을 다지고요. 그림 가운데는 불꽃놀이 장면도 보입니다. 정조는 화성행사를 마치고 이틀에 걸쳐서 한양으로 돌아오는데요. 귀환 첫째 날 저녁에 시흥행궁에 도착하는 장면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정조는 시흥행궁을 떠나서 한강을 배로 만든 다리, 즉 주교를 건너서 환궁을 합니다. 행행 넷째 날인 윤 2월 12일에 화성행궁의 제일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봉수당에서 혜경궁 홍씨의 환갑잔치가 열립니다. 이 자료에서 진년이라는 말하고 진찬이라는 말이 자주 사용되는데요. 진년, 나아갈 진에 잔치연, 나라가 경사가 있을 때 궁중에서 베풀던 잔치를 진년이라고 합니다. 진찬, 나아갈 진에 반찬찬. 진년보다는 규모가 작고 의식의 절차도 아주 간소한 소규모의 잔치를 진찬이라고 합니다.
혜경궁 홍씨의 환갑잔치는 진년이 아니고 진찬입니다. 진찬이 열렸던 화성행궁의 모습이죠. 그날 환갑잔치에서는 모두 14가지의 춤, 궁중무용이 선을 보입니다. 다들 한자말로 되어 있어서 읽기조차 힘듭니다. 그런데 14가지 춤은 한꺼번에 동시에 추는 게 아니라 미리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추어집니다. 잔칫날 혜경궁 홍씨한테는 7잔의 술을 올리는데요. 그때마다 음악과 노래와 춤이 바뀝니다. 예컨대 정조가 첫 번째 잔을 혜경궁 홍씨한테 올리고 나면 여민악 환환곡이라는 음악과 노래가 나오고요. 헌선도라는 춤이 추어집니다. 봉수당 진찬도의 정재 장면을 보면 6가지의 춤을 추거나 춤의 흔적이 보입니다. 위에서부터 보면 선도 복숭아를 올리는 헌선도, 그 아래 보면 장수를 비는 수연장, 그 아래 보면 북춤, 무고, 그 아래 보면 선유락, 그 아래는 포구락이라는 춤을 출 때 사용하는 포구문이 보입니다. 제일 밑에는 학무를 출 때 필요한 지당판이 보입니다. 요컨대 봉수당 진찬도는 사진처럼 한순간을 담은 스냅샷이 아니라 진찬 내내 모든 과정을 담은 일종의 동영상 같은 그림입니다. 자, 지금부터 몇 가지 용어에 대해서 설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피소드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용어들입니다. 먼저 도병, 의궤, 의궤도라는 용어죠. 그림도의 병풍병이니까 그림으로 만든 병풍입니다. 이 자료에서는 세 가지 병풍이 나오는데요. 모두 8폭 그림으로 만든 병풍입니다. 먼저 첫 번째가 앞서 소개한 화성 능행 도병입니다. 그 다음은 순조 29년인 1829년 기축년에 열린 진찬을 그린 기축 진찬 도병입니다. 세 번째는 헌종 14년인 1848년 무신년에 열린 진찬을 담은 무신 진찬 도병입니다. 화성 능행 도병, 이 병풍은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이 기축 진찬 도병입니다. 조선의 23번째 왕이자 정조대왕의 아들인 순조가 1829년 기축년 2월에 순조의 나이가 40세, 또 조만간 다가올 등극 30년을 축하하는 잔치가 열립니다. 1829년이 기축년이라서 기축진찬이라고 합니다. 그 장면을 담은 병풍이 기축진찬 도병입니다. 이 도병에서 나오는 여러가지 춤들은요, 마지막 6번째 에피소드에서 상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8폭 병풍인데요. 가운데 6폭이 그림이고 양옆에 2폭이 그림입니다. 다음이 무신진찬 도병입니다. 순조의 아들이자 조선 24번째 왕인 헌종 14년 1848년 3월 17일에 대양대비 육순 그리고 신정왕후 41세 망호를 경축하는 의미로 창덕궁에서 진찬이 열립니다. 그 장면이 무신 진찬 도병에 남아 있습니다. 이 역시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도병의 첫 번째 장면이 인정전 진하도, 창덕궁 인정전에서 헌종의 주관 아래 대왕대비와 왕대비에게 하례를 올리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가요, 통명전 진찬도, 대왕대비전인 창경궁 통명전에서 거행된 진찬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장면이 통명전 야 진찬도, 밤에 열린 진찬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장면이 통명전 헌종 회작도, 회작은 진찬 다음 날에 열린 잔치를 말합니다. 일종의 뒤풀이 잔치의 모습이죠. 이상 세 가지 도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의궤입니다. 그동의 바퀴 자국궤, 그동의 바퀴 자국을 기록한 것이라는 의미죠. 구체적으로는 조선시대 때 왕실이나 국가에서 주요 행사나 잔치가 있을 때 동원되었던 인원, 행사 내용, 사용된 제물, 행렬의 배치, 의식, 절차 이런 제반 내용을 정리해 놓은 기록물을 말합니다. 조선의 의궤는 현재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여러 가지 의궤가 소개가 되는데요. 먼저 앞서 나온 세 가지 진찬의 의궤입니다. 정조 때 나왔던 진찬의 원행, 을묘, 정리 의궤, 그리고 기축 진찬 의궤, 그리고 무신 진찬 의궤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1902년 고종이 주관을 했던 임인, 진년 의궤도 간략히 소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행, 을묘, 정리 의궤입니다. 이 의궤는 화성능행 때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항들을 기술하고 있기 때문에 화성능행 도병의 일종의 참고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총 10권 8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성행궁 보관본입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요, 탕 한 그릇, 반찬 하나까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능행이 워낙 유명해서 그런지 수원의 화성박물관과 경기문화재단에서 현대식 디자인을 적용을 해서 역주본도 만들었습니다. 역주본의 표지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런 그림들이 다 정리의궤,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축진찬 의궤입니다. 기축진찬에 관련된 모든 제반사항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기축진찬 도병의 참고서가 되겠죠. 이 의궤는 세 권의 책과 부록 한 권, 총 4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말 번역본도 나와 있습니다. 의궤 기록 중에서 자경전 야진찬에서 잡탕을 어떻게 끓였냐 라는 내용까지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구들의 모습이죠. 다음은 무신진찬 의궤입니다. 무신진찬 도병의 참고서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고종, 이민, 진연 의궤입니다. 이상에서 네 가지 의궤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의궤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원행을묘 정리의궤에서 나오는 그림들을 골라서 칼라로 색칠을 해놓은 그림 책자입니다. 이상에서 도병과 의궤, 의궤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배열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배열도는 진찬이나 진연에 동원된 무용수나 의물의 위치, 순서 같은 것을 그림이 아니라 글자로 표시해 놓은 것을 배열도라고 합니다. 예컨대 악학궤범에서 나오는 헌선도의 초입 배열도입니다. 춤이 시작할 때 배열도죠. 그 다음에 아랫부분이 왕모 헌도도입니다. 왕모가 선도복숭아를 바치는 장면인데요. 이상에서 배열도에 대해서 설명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궁중정재입니다. 궁중에서 추는 무용을 궁중정재라고 합니다. 줄여서 정재라고 하기도 하죠. 한자말로 드릴정 재주재이니까 원래는 갖고 있는 재주를 보여드린다 이런 뜻이었겠죠. 근데 그 뜻이 점차 제한적으로 축소되면서 궁중무용에만 국한해서 정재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궁중정재는 일반 춤하고 다르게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음악, 노래, 춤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일반 춤에서는 노래가 없이 음악에 맞추어서 춤을 추는 경우도 많지만은 정재에서는 반드시 춤의 내용을 노래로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에 따라서 무용이 진행이 됩니다. 집박 악사, 박을 든 악사가 정재를 시작할 때 박을 한 번 치고 정재를 마칠 때 박을 세 번 칩니다.
다음 세 번째, 음악이 매우 느린 박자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재미삼아서 하나 계산을 해보니까 궁중정재의 음악의 속도와 최근에 유행하는 래퍼 중에서 BY 음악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그 속도가 무려 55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시간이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난 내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언정 절대로 땅에 내 무릎이 닿지 아니하게 할 거야. 내 무릎은 오직 주님 앞에서만 꿇을 것이고 내 눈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미래를 째려봐. 그대를 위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그 해답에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펜을 쥐고 세 번째는 꿈을 꿔, 네 번째는 의심 없이 믿고 또 믿어 그리고 기대함으로 Just wait. 그날의 시간을 지금 가져왔다 생각하고 행동해.
그 다음 네 번째, 무용수들의 춤사위가 단정하고 우아하면서 동선이 유연합니다. 그리고 의상이 현란하고 옷의 색깔과 춤의 구성이 음양오행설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예컨대 의궤도에 나오는 처용무를 보면 5명의 무용수가 오방색에 맞추어서 옷을 입고 춤을 춥니다. 이상 여기까지 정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재는 향악정재와 당악정재로 나누어집니다. 향악, 시골 향자를 써서 우리 고유의 전통 무용을 말합니다. 당악의 당은 중국 당나라의 당인데요. 처음에는 당나라에서 넘어왔지만 이제는 중국에서 물 건너온 모든 궁중무용을 당악정재라고 합니다. 당악정재에서는요, 몇 가지 공통적인 형식 요건이 있습니다. 먼저 무용을 시작할 때 죽간자를 든 무용수들이 나머지 무용수들을 인도해서 무대에 등장을 합니다. 또 무대의 좌우와 또 때에 따라서는 뒤편에 의장대가 도열을 합니다. 그리고 무용의 앞부분과 뒷부분에서 한문 가사로 된 구호와 치어를 부릅니다. 그리고 무용 중간에는 당악 반주에 맞추어서 한문 가사로 된 노래를 부릅니다. 춤이 끝날 때는 다시 죽간자를 든 무용수가 나머지 무용수들을 이끌고 퇴장을 합니다. 우리 향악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향악은 죽간자도 없고 의장대, 구호, 치어도 없습니다. 그리고 노래도 한문과 우리말을 섞어서 부릅니다. 혜경궁 홍씨 환갑잔치에서 추어진 14가지 무용 중에서요. 향악이 8편, 당악이 6편입니다. 요즘식으로 따지보면 잔치를 하는데 우리 가요가 8편 나오고 영어 팝송이 6편 나오는 그런 셈이죠. 죽간자, 대나무죽의 낚싯대 간입니다. 대나무로 만든 낚싯대처럼 생긴 의구를 죽간자라고 합니다. 악학계봉을 보면요. 대략 길이가 한 86cm 정도 됩니다. 의장대의 모습인데요. 장대 모양의 여러 가지 의장이 사용이 됩니다. 먼저 인인장입니다. 끌인의 사람 인이니까 앞에서 의장들을 이끌어가는 의장입니다. 인인장의 깃대 끝에는 복숭아 모양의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이 용선과 봉선입니다. 용용자의 부채선, 용을 그린 부채죠. 봉선, 봉황봉의 부채선, 봉황 두 마리가 그려져 있는 부채입니다. 정절, 깃대정의 마디절이니까 여러 마디가 있는 깃대라는 뜻입니다. 인인장의 장대에 많은 수술을 달아놓은 의구입니다. 작선, 공작작의 부채선, 공작처럼 생긴 길다란 부채입니다. 미선, 꼬리미의 부채선, 공작의 꼬리깃으로 장식한 장대입니다. 다음은 개, 덮을 개니까요. 양산 모양을 한 장대입니다. 순조진찬에서도 마찬가지로 인인장, 용선, 봉선, 작선, 미선, 정절 이런 장대들이 똑같이 사용됩니다. 고종의 진찬에서도 거의 유사한 장대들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앞쪽에 있는 것이 죽간자입니다. 뒤편 오른쪽으로부터 깃발 끝에 복숭아 모양이 달려있는 인인장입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수술이 달려있는 정절, 그 다음에 용 두 마리가 그려져 있는 용선, 다음이 정절, 다음이 봉황 두 마리가 그려져 있는 봉선, 다음이 정절, 다음이 공작 모양의 작선, 그 다음이 정절, 마지막이 공작 꼬리 모양의 미선입니다. 그런데 죽간자는 모든 당악에 필수적으로 나오지만 의장대는 꼭 그렇진 않습니다. 봉수당 진찬에서 나오는 6가지 당악 중에서 연화대와 수연장에서는 의장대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악학계범에 나오는 헌선도의 초입배열도입니다. 양옆에 의장대가 서고 맨 앞에 죽간자가 섭니다. 몽금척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옆에 의장대, 맨 앞에 죽간자 이렇게 씁니다. 수명명의 초입배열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장대, 죽간자가 섭니다. 포구락의 초입배열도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연화대에서는 양옆에 의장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죽간자만 보이죠. 수연장도 마찬가지로 의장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상에서 의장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무용의 앞부분과 뒷부분에 나오는 구호와 치어입니다. 먼저 헌선도 제일 앞에 나오는 구호입니다. 막, 제, 귀, 대 라는 소리가 들리죠. 다음은 헌선도 후반부에서 나오는 치어입니다. 자세히 들어보시면 염하, 거이, 소태 라는 한자말이 들리시죠. 노을빛, 신선 옷자락을 여미고 잠시 물러나서 이런 뜻인데요. 무용에서는 한자말로 그대로 노래를 부르죠. 자, 이상 에피소드 두 번째에서는요, 여러가지 배경 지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진, 임금의 참모습, 화성능행, 봉수당 진찬, 도병, 의궤, 의궤도, 배열도, 궁중정재, 향악, 당악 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부터는요, 14가지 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